자, 15의 4번, 15의 4번은 얘 방정식하고 연결됐네. 2차 방정식. 그래서 여기에 탄젠 세타 플러스 1이 한 근이 2 플러스 루트 3이래. 그러면 나머지 한 근은 모르지. 그래서 나머지 한 근은 우리는 알파라고 두자고요. 그래서 보니까 얘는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됐네. 여기서 여기 두 근의 곱에서 얘가 나올 수 있네. 아, 두 근의 곱. 아, 그러면 두 근 곱이 2 플러스 루트 3 곱하기 알파가 1이 되잖아. 그러면 나머지 한 근 구하네. 알파는 2 플러스 루트 3분의 1이 되어서 분모 유리화해주면 얘는 4 빼기 3, 1이네 분모. 그리고 2 마이너스 루트 3. 이 정도 빨리 할 수 있으면 대단한 거죠. 자, 됐어. 그러면 나머지 한 근 구했네. 그러면 여기서 얘 우리 알파 요놈 너무 유명한 거지. 얘는 두 근의 합에서 나오네요. 두 근의 합은 탄젠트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탄젠트 세타 플러스 코탄젠트 세타다. 그러면 얘가 두 근의 합이니까 근 하나는 구했고 또 하나 처음에 주어진 거 둘이 합하면 두 근의 합은 4가 되네. 4. 얘 너무 유명한 거죠. 얘는 바로 사인과 코사인의 곱의 역수 이렇게 그것 값이 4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값 사인 세타의 코사인 세타 값은 갑자기 안 나오네. 마지막 답을 거부하네요. 4분의 1 끝. 이렇게 아주 간단해. 그런데 선생님 이거 좀 가르쳐 주세요. 왜 선생님 자꾸 일로 넘어갑니까? 자, 그래서 감사하는 선생님께서는 또 친절한 선생님은 해주는 거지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플러스 얘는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가 4라는 소리니까 우리의 소원은 분모 통일. 자, 분모를 통일해 주세요. 그러면 사인 세타의 코사인 세타는 그 다음에 얘 열로 곱하니까 제곱, 얘 열로 곱해서 제곱하니까 제곱 제곱 더하기 2는 1 이렇게. 그래서 이것 값이 4다. 고로 우리가 구하는 값은 뒤집어주면 되니까 4분의 1. 다시 한번 또 설명했어. 수없이 반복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바로 얘가 나오면 이렇게 될 정도로 알고 있어야 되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2차 방정식이 주어지고 두 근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래. 그러면 당연히 뭐 볼 것도 없죠. 우린 두 근의 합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2분의 p가 되고 두 근의 곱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그래서 p값 구하고 그 다음 얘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도 구할 거예요. 요건 조금 이따 나중에로 뒤로 빼자고. 자, 일단 얘를 제곱하면 되겠네. 요거 너무 간단하게 요거 제곱하면 되잖아요. 제곱하면 우리 보이지 않는 공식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1. 1 더하기 2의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의 값은 얘 제곱해주니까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뀌고 4분의 p의 제곱. 요거 마이너스 2분의 1로 들어가주세요. 0이네. 요거 열로 딱 들어가자마자 마이너스 1이 돼서 앞에 까고 요거 해주면 얘가 마이너스 1이네. 앞에 1하고 만나니까 0 이꼬르 4분의 p의 제곱. 우리가 구하는 p값 빵 빙고 구했네요. 자, 구했어. 그러고 나면 이제 얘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구하래. 그럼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을 구해야지. 2차 방정식 먼저 가르쳐 줄게요. 어떻게 되느냐? x의 제곱 마이너스 두 근 합. 두 근합의 x 플러스 두 근곱. 추억의 공식을 다시 한번 쓰고 있습니다. 중학교 때부터 반복했던 추억의 공식. 그러면 두 근의 합은 몇 명은 지금 추억의 공식 하는데 쪽팔리지? 기억도 안 나니까. 자, 코탄젠트 세타. 두 근의 합이네. 얘는 그 유명하게 우리 바로 곱의 역수죠. 사인 코사인 세타분의 1. 그럼 요거 값은 마이너스 2분의 역수니까 마이너스 2가 되네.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얘는 탄젠트 할 필요도 없지. 코탄젠트는 서로 역수 관계니까 곱하면 1 이렇게. 그러면 식 바로 나오네요. x의 제곱 마이너스 여기 밖에 마이너스하고 안에 마이너스 2의 값이니까 합해서 플러스 2x 플러스 1은 빙고 0 끝났어요. 넘어가겠습니다.